소띠들의 구월과 시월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소띠들의 이천이십삼 년도 양력으로는 구월과 시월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많은 기회와 변화들의 기운들이 느껴지고 있으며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상황에 따라서 일시적인 도전과 어려움도 있을 수 있으므로 이를 극복하려는 의지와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지금의 노력이 보상으로 이어지겠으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마음을 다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를 하고 자신의 역량을 믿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십오 년 을축년생들의 구월과 시월의 운세입니다. 도전과 행운이 공존하고 있어서 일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들을 잘 극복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다. 구월과 시월에는 모든 것을 스스로 쟁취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에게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 서는 것이 좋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직관력을 발휘를 하고 지혜롭게 선택을 하는 것을 권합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재물관리에 주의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하며 좀 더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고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섣불리 투자를 했다가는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 경계를 해야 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갈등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고 상황을 잘 파악을 하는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사교성이 뛰어나서 이런 상황을 잘 다룰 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애정운은 좋은 편입니다. 파트너의 관계에서는 서로를 이해를 하시고 지원을 하는 것이 중요하며 공통의 목표를 설정을 하고 협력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칠십삼 년 계축년생들의 구월과 시월의 운세입니다. 안정과 기회가 함께 다가올 수 있는 구월과 시월입니다. 노력과 결실이 만날 수 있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바로 구월, 시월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경제적인 측면을 살펴보면 또 구월에는 경제적인 안정을 취할 수 있어서 지난달보다는 긍정적인 상황이 전개가 될 것이며 예상하지 못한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금전적인 기회라는 것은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재물이 들어온 경우와 또 횡재수를 만날 수 있는 경우일 것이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재고가 잘 팔려나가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대인관계에서는 과거의 상처나 부정적인 패턴을 해결을 하고 자아를 발전시킬 수 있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연애운에서는 새로운 사랑으로 관계 발전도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변화와 신선한 시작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 웰빙 이런 측면에서는 활동적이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자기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다음으로는 육십일 년 신축년생들의 구월과 시월의 운세가 되겠습니다. 금전적으로는 매우 변동이 심한 시기이고 기복이 있는 운입니다. 들어올 때 크게 들어오고 나갈 때 정신없이 나가니까 널뛰기 운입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재물운은 좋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들어오는 돈이 나가는 돈보다 많아지게 되니 이익이 발생하는 구월과 시월입니다. 그러나 변동이 클 때는 돈이 들어오든 나가든 매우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금전적인 압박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재물을 잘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특히 투자를 할 때는 충분한 검토와 계획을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정적인 측면에서는 특별히 구설수에 유의를 하시는 구월과 시월이 되어야 합니다. 직장이라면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갈등이 심해질 것이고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문제를 키우지 말고 조용히 덮어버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반적인 대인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손해를 본다는 마음으로 양보를 하시면 고비를 쉽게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연애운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고 기존 관계에서 변화를 경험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변화가 될 수도 있고요. 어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관계에서 솔직하고 개방적인 대화를 통해서 이해를 도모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심리적으로는 안정이 안 되는 운이라서 억울한 일을 당한다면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기만 합니다. 좀 격하다고 싶은 만큼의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안으로 맺혀 있는 것을 밖으로 배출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십구 년 기축년생들의 구월과 시월의 운세입니다. 귀인을 만나게 되어서 어려웠던 문제들이 쉽게 해결이 되는 실마리가 풀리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는 현재 하시는 일에 마무리를 잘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재무관리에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투자를 고려할 때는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고 자산관리와 소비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과 웰빙에서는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정신적인 압박이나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 강한 연대를 통해서 서로를 지지하고 배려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칠 년 정축년생들의 구월과 시월의 운세가 되겠습니다. 약간의 변화가 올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조심하시면서 변화를 준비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금전적으로는 원활한 시기는 아닙니다. 들어오는 돈은 조금 아껴 쓰셔야 할 것입니다. 돈의 흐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는 일이 있다면 주의를 하셔야 할 것이고, 그러나 집안일로는 경사스러운 소식을 들을 수 있겠습니다. 건강관리에서는 주의를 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위장 관련 질환에 주의를 하시고 체크를 해 보셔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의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